안녕하세요, 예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뽀드득 뽀드득 크런치 슬라임을 문구점에서 샀어요. 어, 이거는 가격이 팔백 원 정도 하고요. 색깔도 예뻐서 샀어요. 저거 몇 번 만져서 조금 먼지 같은 게 많이 들어갔는데 일단 이어폰 녹음기도 다 붙이고 오고 준비도 많이 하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다 고정하고 왔어요. 일단 이게 장점은 이렇게 크리스탈같이 보석도 엄청 예쁘고요. 에이에스엠알 하는 소리도 너무 좋고 그 무엇보다 투명투명하고 엄청 예뻐요. 에이에스엠알을 시작해볼게요. 시작합니다. 막 진주들이 막 날아가네요. 우와. 그리고 포용 이벤트 당첨 안 되셨다고 슬퍼하지 마세요. 제가 지금 핵포집 이벤트, 조금 소심한 이벤트를 준비해 주니까요. 소심한가요? 어. 소리가 좀 작을 수 있어요. 오늘은 이렇게 크런치 슬라임 에이에스엠알을 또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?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